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윤도현 밴드의 너를보내고 라는 곡의 간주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전체 연주 띄워드릴게요. 셋, 넷. 자, 첫 부분에 1번 줄 12플랫을 치시고 음을 choking을 한참 뒤에 하는 거예요. 한 박자 반 뒤에. 빠 하고 다시 또 하고 1번 줄 10플랫, 12플랫에 choking 한 다음에 1번 줄 10플랫, 그 다음에 다시 손 위치를 바꿔 3번 손가락으로 10플랫 놓고 8플랫까지 pulling off 자리를 놓고 지금 pulling off 8플랫 한번 넣어주죠. 연결해 볼게요. 그 다음에 글리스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그래서 12플랫 정도까지 마시고 내리셔도 되고 이렇게 내렸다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겠죠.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사실은 실제 연주에서는 그런 상관없이 빵 하는 게 효과적인 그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좀 빠른 연주가 되죠. 자, 일단 4번 줄 10플랫, 12플랫, 3번 줄 9플랫, 10플랫, 12플랫, 2번 줄 10플랫, 1번 줄 12플랫 이렇게 되죠. 자, picking은 down up, down up, down up, down down 하셔도 되고, 이렇게 down altered로 하셔도 되고 sweep으로 하셔도 되고, 이렇게 하셔도 되고, 뭐 이건 편하실 대로 천천히 해볼게요. 이렇게 altered로 하셔도 되고 down up down up으로, altered라는 게 down up down up으로 이루어진 걸 말하는 거고, sweep picking이 쓸어 내리듯이 down up down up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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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겠죠. 이렇게 down이 계속 연속 두 번 나오는 거예요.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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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거나 아니면 자, 다시 한번 down up down up down, 2번 줄 down 1번 줄 down 이렇게 하셔도 되고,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하셔도 되고, 아니면 두 가지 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1번 줄 14, 10플랫, 2번 줄 13플랫, 13플랫 하면서 다시 1번 15플랫에서 choking. 이때 choking 하셨다가 마지막에 한 박 반찬하고 내리셔야 돼요. 빠오아. 이게 지금 어쿠스틱이라 잘 안 들리는데 실제로 일렉 기타로 치게 되면 그 여운이 상당히 크게 남겠죠. 그 다음에 1번 줄 13플랫, 12플랫까지 pulling, 2번 줄 13플랫, 3번 줄 12플랫 하고 중심 이동해서 2번 손가락으로 3번 줄 10플랫, 9플랫, 다시 10플랫, 12플랫 연결해 볼게요. 처음부터.
이렇게 되겠죠. 다시 한번 더 띄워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이렇게 되겠죠. 자, <clears throat> 이상으로 너를보내고 간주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